예, 구역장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우리 주보를 참고하시고 본향을 찾는 사람들이라는 설교 말씀을 이렇게 다시 복습을 하는 구역 공부, 구역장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예, 주보 참고하시고 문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산 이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그러니까 1절에서 12절까지지요. 1절에서 12절에 이 사람들이 누구였지요? 아벨이 있었고 에녹이 있었고 노아가 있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건 다 정리를 하면은 신앙의 조상들이지요. 물론 이제 13절 이후에도 모세를 비롯하여서 여러 신앙의 증인들이, 신앙으로 산 사람들이 나옵니다. 자, 이런 어떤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 그들의 공통점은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다. 이것이 신앙의 조상들의 공통점이다 이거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원주민 그랄 사람의 미움을 받아 수차례나 아버지와 자기가 판 우물을 빼앗긴 서러움을 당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응? 창세기 26장에 그리고 설교문에 누가 있지요? 이삭이지요. 이삭. 지금 이 원주민들에 의해서 그 우물을 빼앗겼다. 요즘 표현하면 사업장을 빼앗긴 겁니다. 예. 그 외국인과 나그네로 사니까 이렇게 서러움을 당하는 거예요. 누구였지요? 이삭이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설교문에서 누구? 모세지요. 예? 땅에서는 나그네와 외국인처럼 살았다 이거지요. 나그네와 외국인은 요즘에야 뭐 인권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향상이 되어 있지만은 고대 사회의 나그네와 외국인은 이렇게 이질적으로, 그리고 박해와 서러움을 받았지요. 예. 그 다음에 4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5절에 생각이란 말로 번역한 므네모니오의 다른 뜻은 무엇인가요? 가치. 더 나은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생각, 나온 바 본향에 거기에 가치를 두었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한다 라고 했지요. 헬라말 므네모니오라는 말에는 생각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가치라고 하는 뜻이 있다. 우리 성경에는, 우리 설교에는 그것을 생각으로 번역하는 것보다 가치로 번역하는 것이 더 낫다. 그렇게 설교문에 그래 실었습니다. 5번입니다. 신앙의 조상들이 사모한 더 나은 본향은 무엇인가요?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랬지요. 하늘에 있는 것, 바로 천국이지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 이 사람들은 다 무엇을 따라 죽었으며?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무엇을 받지 못하였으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이 약속을 받지 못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나님 무슨 약속을 안 했다, 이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내가 다 이루지는, 다 받지는 못했다, 이 말입니다. 예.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 다음에 무엇을? 약속이죠. 그것들이죠. 약속이죠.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하나님의 약속에 성취를 다 못 받지만은 그것을 멀리서 보면서 그것을 환영했다, 기다렸다, 이 말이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무엇임을 증언하였으니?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무엇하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본향을 찾고 있기 때문에 약속을 다 이루지는 못했어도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다, 기다렸다. 본향을 찾았기 때문에 그랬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그들이 이제는 무엇을 사모하니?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무엇하지 아니하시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무엇을 예비하셨느니라? 한 성, 천국을 예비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던 사람의 이야기, 욥기 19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육체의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무엇에서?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무엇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무엇하다? 초조하구나. 이 표현이 뭡니까? 그러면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는 말이지요. 응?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데 내가 육체 밖에서 죽어서 하나님을 볼 건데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왜? 그렇게 기다렸던 분이고, 그렇게 사모했던 분이고, 그렇게 생각했던 하나님을 만나는데 어떻게 그분이 내게 낯선 사람이겠느냐? 나는 그분을 보기를 초조하다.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 그런 말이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설교문에 있는 문장입니다. 외국인은 언어와 풍속과 생활 양식이 원주민과 달라서 무엇으로 취급받습니다? 이질적으로 취급을 받습니다. 나그네 역시 원주민 곁에 임시로 거주하는 사람으로 어떤 사람이나 의지할 사람이나 무엇할 울타리가 없습니다. 보호해줄 울타리가 없습니다. 외국인이나 나그네나 의지할 사람이나 보호해줄 울타리가 없는 것은 똑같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설교문에 나오는 문장도 우리는 경제 문제, 결혼과 진학, 부부와 자녀 문제 등으로 일평생 고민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말 고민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다? 영원한 본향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또 설교문에 있는 문장, 우리는 세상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사는 것을 무엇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온 바 본향, 그 세상에 무엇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가치를 두지 말아야 합니다. 더 나은 본향, 천국을 무엇하는 사람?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구역 공부를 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복습을 하는 은혜를 새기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수요 예배 후에 이렇게 금주에 구역 식구들과 나눌 성경 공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우리 구역장님들이 은혜를 받고 잘 새겨서 마치 어머니가 음식을 먹고 영양분을 먹고 젖을 짜서 아이에게 주는 것처럼 우리 구역장님에게 작은 목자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역 모임이 기다려지고 구역 모임이 즐겁고 구역 모임이 은혜가 풍성하도록 작은 교회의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